아침 저녁으로 아직 쌀쌀하지만 한낮에는 완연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사상구 낙동제방 벚꽃길은 봄의 전령사 개나리와 함께 벚꽃이 어우러져 나들이객들의 발길을 붙잡고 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낙동제방을 따라 펼쳐진 벚꽃길. 나뭇가지마다 팝콘처럼 매달려 있는 새하얀 꽃망울에 나들이객들의 표정도 설렘이 묻어납니다.
해마다 여기에 우리 강아지 블랑이하고 산책 오거든요. 올 때마다 너무 좋아요. 근데 오늘 와보니까 벚꽃이 조금 살짝 덜 피긴 했는데 다음 주에 또 오고 싶어요.
꽃샘추위에 봄비까지 이어진 변덕스러운 날씨에 아직 만개하지 못한 꽃망울이 야속하기만 하지만 그래도 살랑이는 봄바람을 맞으며 가족과 친구, 연인과 함께할 수 있기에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이제 벚꽃 피니까 애기랑 같이 이런 예쁜 꽃 보여주고 싶어서 나왔는데 조금 바람이 센 게 좀 아쉽긴 한데요. 근데 햇볕이 따뜻해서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날씨가 이제 화창해가지고 좋았어요. 그런데 만개가 좀 안 된 게 좀 아쉽긴 했었어요.
봄의 전령사 개나리와 함께 벚꽃이 어우러지며 낙동제방 벚꽃길은 부산에서도 대표적인 벚꽃길로 꼽힙니다.
삼락 벚꽃축제가 올해부터 낙동강정원 벚꽃축제로 이름을 바꾸고 부산 시민들을 맞이합니다.
벚꽃이 이번 주 만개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곳을 찾는 나들이객 발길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난해 눈살을 찌푸렸던 불법 노점상은 푸드코트존을 만들어 불편을 최소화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